아, 뜨겁지?
식사한끼.
저는 오늘 핫하다는 제티떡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맛은 모두 구매했어요. 총 4가지 맛이고, 우선 가장 기본적인 초코맛, 딸기, 바나나 맛, 쿠키앤초코, 우유, 감자 전분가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티 5봉, 우유 15큰술 넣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다섯. 자, 우유와 가루가 잘 섞였으면 감자 전분을 5큰술 넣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처음엔 중약불로 시작하시면 돼요. 계속해서 저어줘야 타지 않고 고루고루 잘 되는 것 같아요. 뭉쳐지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로 줄여주세요. 괜찮아요. 그치?
아, 힘들어. 뭐 하는 거야? 안 떨어져. 안 돼. 진심 빨리빨리. 식용유. 자, 이제 떡 순서대로 한번 잘라볼게요. 반죽 너무 잘 됐어요. 됐어. 응? 치워, 치워. 이거 치워줘.
부인만 굽는 게 예쁜 거.
진짜? 떡 좋아하는 언니를 위해 만들었어. <laughs> 언니 떡 좋아하잖아. 내가 팔 아픈데 만들었어. 응. 맛만 봐. 이거 조금씩 깨물어? <laughs> 맛있지?
응! 초코 맛있어.
그치?
응.
어때? 떡 같아?
응.
떡 같아?
근데 아까 너 만들 때 옆에서 주워 먹어봤는데 바나나랑 딸기가 좀 더 찰기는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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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약간 식감이 양갱 먹는 것 같아.
응.
양갱, 양갱.
음. 그래도 좀 쫀득한 양갱 같지 않아?
응. 조금 더 쫀득한 양갱.
제가 실패한 반죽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따단.
아, 안 돼!